그 사이에 누가 샀었나?
자, 이제 평행 이동이 어느 정도 익숙해졌을 거라고 믿어요. 자, 이번에는 대칭 이동할 거예요. 대칭 이동. 대칭 이동도 역시 점대칭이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점의 대칭이 있고, 점대칭이 아니라 점의 대칭. 점의 대칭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도형의 대칭이 있어요. 다 표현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랑 똑같아요. 점으로 표현하는 게 있고 도형으로서 표현하는 게 있고, 도형은 당연히 아까처럼 이렇게 표현하겠죠. 얘가 뭔가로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표현은. 그리고 점은 x, y가 어떤 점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표현하겠죠. 표현 방법은 이 두 가지를 계속 똑같이 쓰는 거예요. 평행이동하고 똑같이. 근데 얘는 쉬운 게 뭐냐면, 해보면 결과적으로 얘랑 얘랑 표현해서 차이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편한 거야. 평행이동은 어떻게 돼? 얘랑 얘랑의 표현 방법이 정반대였잖아. 이쪽이 플러스면 이쪽은 마이너스로 되고, 이쪽이 마이너스면 이쪽은 플러스로 되는 거였잖아. 그게 헷갈린다라는 거고, 여기는 헷갈릴 필요가 없어. 똑같아, 해보면. 그래서 좋아. 단지 이제 개수가 좀 많지. 개수가. 자, 여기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대칭 이동. 대칭에는 그러면 대칭의 종류에는 크게 점대칭이 있고 선대칭이 있어요. 점대칭과 선대칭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한테 그나마 편한 건 선대칭이 의외로 더 편해요. 선대칭이. 그래서 선대칭부터 차근차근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좌표가 있다라고 쳤을 때 구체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2, 1이라는 점이 여기 있다고 치자. 얘를 가장 쉬운 x축으로 대칭 이동할 거야. 그럴 때 대칭이라는 거를 잘 기억을 해야 되는데, 대칭이라는 건 뭐냐면 이거를 쉽게 직관적으로 얘기하면, 초등학교식으로 얘기하면 이거야. 초등학교식으로 얘기하면 여기 이 라인을 x축이라고 해봐. 그리고 여기 끝에 저 2,1이라는 점이 있어. 그치? 그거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접어가지고 여기다 도장을 꽝 찍는 거야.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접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이걸 이렇게 접는 거라고. 여기 이 까만색 여기 지나가는 이 라인을 만약에 X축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접어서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여기에 찍었던 점을 여기다 이렇게 딱 찍은 거지. 반대편에다가. 그걸 대칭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거는 초딩한테나 쓰는 방법이거든? 초딩한테나? 그럼 우리는 좀 고딩이잖아. 좀 그래도 럭셔리 좀 올라왔잖아, 레벨이. 그럼 그걸 뭐라고 표현하느냐? 여기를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을 때 이 길이와 똑같은 점을 찍은 거를 얘가 이쪽으로 이동한 거를 3대칭이라고 불러요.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게 접은 거예요. 종이를 접은 게 그 일이에요. 여기가 수직이면서 <laughs> 웃음이 왜 웃어? 너 안 웃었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이 되는 거. 그거를 대칭이라고 불러요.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그러면 이 점의 좌표 얼마가 될까요?
마이너스.
X값은 똑같이 2일 거고요. 어차피 달라져.
나 아니.
어?
네?
뭐라고? 아니라고?
아, 마 1이라고 했어요.
아, 네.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여기 있던 2,1이라는 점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거를 여기서 뭐라고 하느냐? 어디다 쓸까요? 저기다 다 쓸 수가 없는데. X축 대칭. X, Y라고 해봅시다. 2,1을 x, y라고 해봅시다. x, y. 그럼 여기는 그대로 x는 x대로 있는데 y가 뭐로 바뀌었어요? 마이너스 y로 바뀌었겠죠? 그래서 얘가 x, 마이너스 y로 바뀌는 것을 x축 대칭이라고 불러요. 이해됐죠? 쉽지? 할만하죠? 이 정도는. 그쵸? 그 다음 이번에는 y축 대칭하는 거예요. Y축 대칭하면 아까 뭐라고 그랬죠? 수직으로 그어서 이 길이랑 똑같은 곳에다가 점을 찍는 거죠. 내 말 이해됐죠? 그러면 여기 얼마가 됐겠어요? 마이너스 2가 됐겠죠. y는 그대로 1이겠죠. 그래서 이 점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2, 1이 됐죠. 2, 1에서 마이너스 2, 1로 바뀌는 것이 y축 대칭이에요. 그래서 y축 대칭은 x값과 y값이 있을 때 그 중에서 누가 바뀌는 거예요? x값이 바뀌는 거예요. 이거 이해됩니까? 이거를 y축 대칭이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요거 두 개만 해도 눈치 빠른 학생은 이거를 암기를 한다고 치면은 어떤 식으로 암기를 할 수 있겠어? 아, x축 대칭이면 반대편에 있는 게 마이너스로 바뀌는구나. x축이면 y값을 마이너스로, y축 대칭이면 x값을 마이너스로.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이해됩니까? 네. 요렇게. 그러면 하나 더 해볼까요? 이것도 있어요. 이건 더 점대칭에 속하는 건데 기왕에 나왔으니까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 길이가 어디로 가는 거예요? 똑같이 반대편에 가서 바뀌는 거죠. 여기로. 그쵸? 여기로 바뀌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이거 이해되세요? 아, 점대칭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까 선대칭은 X축, Y축을 이렇게 종이를 접듯이 하잖아. 초딩식으로 표현을 하면 얘는 초딩식으로 얘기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점이 180도를 빙그르르 돌아서 반대편에 가면 돼요. 쉽게 얘기하면 요 반원이에요. 반원. 180도. 쉽게 초딩한테 만약에 설명한다면 그렇게 설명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근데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니고 대칭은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은 거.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있던 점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똑같이 반대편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게 원래 엄밀한 의미죠. 그럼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가면 자, 이 점 좌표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죠? 내 말 이해됐어요? 그러면 원점 대칭은 뭐가 된 거예요? X하고 Y 값, 기존에 있던 X하고 Y 값이 전부 다 어떻게 바뀌었어요? 마이너스로 바뀌었죠. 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로 바뀌는 걸 원점 대칭이라고 해요. 이해되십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그럼 원점 대칭은 내가 암기할 때 뭐라고 외우면 되겠어? 아, X축 대칭, Y축 대칭을 한 번씩 둘 다 한 거구나. 그래서 X도 마이너스 X로 바뀌고 Y도 마이너스 Y로 바뀐 거구나 라고 외워두면 되겠지. 원점 대칭. 다시, 그래서 내가 원점 대칭을 선대칭, 이게 지금 다 선대칭인데 갑자기 점대칭을 끌고 들어온 거야. 왜? 외우기가 편해서. X축 대칭은 Y값을 마이너스로 바꾸면 돼. 자기 거의 반대 거로. Y축 대칭이면 X값을 반대로 바꾸면 돼. 마이너스로. 원점 대칭이면 그것을 두 개 다 하면 돼. X도 마이너스, Y도 마이너스로 바꾸면 된다는 거지. 내 말 이해돼요? 이거 암기사항이에요. 외우셔야 돼요. 이해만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를 그냥 순식간에 풀어야 돼. 이걸 이게 뭐지 고민하고 있으면 안 돼. 시험을 보거나 문제를 풀 때 이건 거의 그냥 순간적으로 후두두둑 해버리는 거예요. 한번 이해를, 내가 지금 그림을 통해서 이해를 시켜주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할 일은 이해는 됐으니 집에 가서 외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외울 때 이 순서대로 외우는 게 좋더라 이거지. X축 대칭, Y값이 마이너스로, Y축 대칭, X값이 마이너스로, 원점 대칭은 그 둘 다. 이해됐죠? 그 다음 Y equal X에 대한 대칭이에요. 이건 뭐냐? 이거 이제 지울게요. 수린아,
네.
너의 한숨 소리가 계속 들려. <laughs> 수업 중에 계속 들려. 미치겠다 진짜. 아유, 미쳐버리겠다. 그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자, 아까처럼 2,1 해볼게요. 2,1이에요. 이렇게 됐죠? 요거 과정은 복잡하고 외우는 건 엄청 쉬워요. 과정은 복잡해요. 자, 대칭이란 건 뭐라고? 이 선에 대해서 수직으로 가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은 지점에다가 점 찍는 거라고 했지. 그치? 근데 나 이 점을 모르잖아 지금. 맞아? 그래서 일단은 A, B라고 할래. 뭔지 모르니까. 그런데 내가 유일하게 아는 건 뭐야? 얘와 얘 사이의 중점이 이 직선에 있다는 거지. 와우, 니 또, 아, 나 진짜 왜 저러니? 다시 얘와 얘 사이의 중점. 왜 중점인가요? 길이가 똑같으니까. 근데 그 중점이 어디 있어요? 이 직선에 있어요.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럼 요거하고 요거 중점 2 플러스 A의 절반. 맞죠? 그게 X값이죠. 여기 있는 X값. 내 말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리고 Y값은 2분의 1 플러스 B가 Y값이죠. 그게 어디 있다고요? 여기 있다고. 그 다음 또 한 가지 더 찾아낼 수 있는 거. 또 뭐 찾아낼 수 있죠? 얘와 얘 사이의 기울기가 수직이니까 이 기울기하고 수직으로 만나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A 빼기 2분의 B 빼기 1은 마이너스 1이다. 뭐 이런 것들. 이거는 그냥 자동으로 이걸 보는 순간 떠올라야 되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자, 그러면 이 두 개를 연립을 해서 A하고 B를 찾아봅시다. 자, A는 일단 넘어가면 뭐 A를 할 필요 없이 얘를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면 2분의 2 플러스 A는 2분의 1 플러스 B. 따라서 2 플러스 A equal 1 플러스 B고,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까지 됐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 다음 요거 풀면 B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A 플러스 2죠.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가면 A 플러스 B는 넘어오면 3이에요. 두 개 더해서 2A를 계산하면 2. 따라서 A는 1. 그 다음 B는 A가 1이니까 B는 얼마입니까? 2요? 이렇게 되죠? 자, 얘가 1,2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무슨 공통점이 보여요? X가 2고 Y가 1일 때 그것을 y equal x에다 대칭했더니 1과 2로 x하고 y가 자리가 어떻게 돼요? 바뀌었어요. 자리가 바뀌어요. 언제나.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즉 y equal x에 대한 대칭이면 x, y였던 점은 y, x로 바뀝니다. 해보시면. 근데 이거 외우기가 되게 좋아요. 어디다가 대칭을 시켰다고? Y랑 x랑 같은 지점에다 대칭을 시켰다고. 그러니까 암기할 때 어떻게 돼? Y하고 x가 똑같으니까 x가 y고 y가 x다. 이렇게 외우면 되겠지. Y equal x다. 이게 말뜻이 뭐야? x값하고 y값하고 똑같습니다. 이 뜻이잖아. 그러니 x는 곧 y고 y는 곧 x다라고 외우면 되는 거죠. 그 둘이 자리를 싹 바꾸는 거예요. 내 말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이런 식으로 증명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이거 외우셔야 돼요. 증명은 내가 지금 해주는 거고 여러분들은 증명을 외울 것까지는 없고 이 결과는 외우셔야 돼요. 결과는. 오케이? 자, 하나 더. 이번에는 Y equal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 이 점이 이 빨간색 직선에 대해서 대칭된 거예요. 그럼 어디로 갑니까? 요 그대로 요렇게 가서 요 수직으로 만나서 그대로 여기까지 가겠죠. 조금 더 가야 되는데 이쯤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겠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요것도 방금 한 것처럼 얘와 얘 사이의 중점이 어디를 지난다? 여기를 지나간다로 증명하시면 돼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 증명을 해보면 얘는 이렇게 돼요. 똑같은 거니까 굳이 다시 한번 할 필요는 없죠. 그 결과만 써놓으면 이거에 대한 대칭을 하면 x, y라는 점이 y equal x나 y equal 마이너스 x나 엇비슷하니까 이렇게 바뀌기는 해. X가 y로 y가 x로 바뀌긴 하는데 앞에 마이너스 붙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Y가 곧 마이너스 x고 마이너스 x라고, y가 곧 마이너스 x라고, x는 곧 마이너스 y고. 그래서 이렇게 바뀌어요. 마이너스 붙여서 바뀌어요. 그래서 이 점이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돼요. 이 점은 마이너스 1이고요. 이 점은 마이너스 2예요. 이해됐습니까? 내 말 이해돼요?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한데 이 점으로 바뀐다. 오케이? 이해됐어요? 그거를 요걸 점대칭이라고 해요. 그래서 점대칭은 되게 아까랑 똑같이 평행이동처럼 정직해요. 그래서 정직한 거 보고 한번 풀어볼까? 여러분들 자꾸 이제 힘든가 봐요. 졸려. 그 점대칭을 한 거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 873번. 873번 3, 마이너스 6이라는 점을 x축에도 대칭 이동해보고 y축에도 해보고 원점에도 해보고 이거 5개. 좀 쉬었다 해야 내가 힘들어 하면은. 은진아, 이렇게 길게 수업한 적이 별로 없지?
아, 저요?
어.
아, 네.
응?
맞아요.
그러니까 길게 한 적이 별로 없죠.
네.
지난 예전 학원에서는 얼마큼씩 수업했어요? 한 번 할 때?
사실 3시간, 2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우리도 한 번 하면 3시간인데?
네, 근데 오전에 한 적은 처음이어서.
아, 10시여서?
네.
주말에 10시. 맞죠.
아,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면 쟤네들처럼 저렇게 놀아. 익숙해져 좀 놀아. 웃음이 저 계속 놀리고 있어. 응? 너 왜 수린이 자꾸 놀려?
아니, 놀리는 게 아니라 위로해주는 거.
위로받지 않아 보이던데? <laughs>
왜 울어?
아, 어떡해.
야, 알바해서 네가 사 벌어.
야, 100만 원 있는 돈 거의.
한 10만 원 좀 넘는다며.
네.
그 알바하면 고깃집 가서 알바하면 며칠이나 가서 하면 되더라? 요새 알바비 얼마지?
야, 고깃집 한 달 200만 원 받는데.
어?
고깃집 알바하면 한 달 200만 원 받는데.
야, 버즈 그 200만 원?
시급이 10,000원이래.
아니,
열 몇 개 살 수 있겠다.
아니 진짜 제가요. 이게 살 돈은 있거든요. 근데 살 돈은 엄마가 다 관리를 해가지고 제가 이걸 사려면 엄마한테 돈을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제 돈을.
응?
근데 엄마한테 10만 원을 달라고 하기엔 그 사용 목적이 너무나도
뭔가 명목이 없지. 화장품. 화장품 비싸다며. 화장품 산다고 해.
아,
맞아.
아, 중고로 사버릴까?
아니, 그냥 줄 이어폰을 쓰는 거야.
이어폰 구멍이 없는데? 핸드폰에.
아니, 그거잖아.
아니 근데 그거 그러면 사서 몇 번이나 써봤어?
별로 안 썼어요, 쓴 것도. 아니, 맨날 학교에서만 써가지고 근데.
에휴.
어, 핸드폰을 안 해.
너 학교에 수업 시간에도 그거 꽂고 있는 거야?
아니, 아니 선생님 몰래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차피 쌤이 그 다 자습이라서 요즘에는
선생님 몰래? 음.
아,
내 핸드폰을
슬프다. 이거 어떡하지?
아니, 정말 뭐, 그런 얘기일 것 같아요.
다 풀었죠? 자, 잠깐 화장실 갔다가 잠깐 5분만 쉽시다.